횟집, 돌돔, 돔, 광어, 뱅에돔 모두 자연산입니다. 자연산. 장승포에 있는 청해 막설어 횟집. 서프라이즈. 와, 깜짝 놀랄 일이네. 양식이 아니고 자연산이랍니다. 이 모든 게. 서프라이즈. 와, 진짜. 와, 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. 이게 모두 오만 원이라. 야, 자연산 드시고 싶으면 청해 막설어 횟집. 놀랄 놀점입니다. 자연산 회가 네 종류가 나오는데 단돈 오만 원이라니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. 장승포 수협 가기 전 청해 막설어 횟집. 와, 완전 강추.
신부 월드 일 점.
시, 신부
월드.
월드 신부 상가 일 층. 이야, 강추, 강추. 가성비 완전 갑이네, 갑. 양식 말고 자연산입니다. 자연산. 뱅에돔, 줄돔, 광어, 또 일반 돔, 자연산.